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 바다가 괜찮아질만 하면 또다시 풍랑특보 소식이 들려옵니다. 오늘 오전 제주도 남쪽 바깥 먼바다를 시작으로 제주도 앞바다와 남해안 동부 먼바다까지 차차 특보가 확대되겠는데요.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정보를 계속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포 부근 해상에서 바람과 물결이 거칠겠습니다. 모슬포 부근은 파고도 일 미터를 넘기겠는데요. 특히 제주 연안은 너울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충청 이남 지역으로는 오늘 비 소식이 있겠고요. 남부 해상에는 돌풍과 천둥번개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부산 해무 씨씨티비입니다. 저 멀리 건물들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 아침까지 남해안 경남 지역으로는 안개가 끼는 곳들이 있겠으니 조심하셔야겠고요. 바다의 물결과 바람은 오전은 괜찮으나 늦은 오후부터 거세질 전망입니다. 울산 해무 씨씨티비입니다. 앞바다로는 파고와 바람 무난하겠으나 이곳도 시야가 저 멀리까지 탁 트여 있진 못합니다. 이 점 유념하시고 해상활동하시기 바랍니다. 여수 조위관측소입니다. 뿌연 해무로 풍경이 스산합니다. 오후부터는 바람이 거세지겠고 먼 바다로는 물결도 높아지겠는데요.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조석정보 보시죠. 군산에서는 낮 열두 시 사십칠 분에 백십육 센티미터로 하루 중 해수면이 가장 낮아지겠고요. 이후 바닷물이 서서히 차오르면서 오후 여섯 시 구 분에 육백이십오 센티미터까지 해수면이 높아지겠습니다. 대조기에서 벗어나고 있지만 아직 마산 부근에서는 침수 발생 가능성이 있습니다. 늦은 밤 열한 시 이십 분경부터 두 시간가량 침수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조류 정보는 석모수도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오전 아홉 시 이후 세 번 최강유속이 나타나겠습니다. 세기는 이 점 팔에서 삼 점 일 사이가 되겠고요. 유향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경과 밤 열한 시 오십 분은 서남서쪽, 오후 여섯 시 이십이 분은 동북동쪽이 되겠습니다. 이상 씨씨티비였습니다.